Ready, 큐!
Yeah. Left my guitar at Lesser Town. I drew my heart at a wall where I felt things were better now. I belong in your arms. Got a paper cup full of wine. I play the Charles Bridge on a side with your hand resting under mine.
출발!
Hope I'm not so out of line. Your point of view, different taste. Walking slow, bumpy pace. 'Cause you know we can fall in love, this moment's all it takes. Autumn leaves falling down, suddenly it's over now. But you know we'll fall in slowly. You take my breath away between the sheets. My body's weak when you're around and I don't know how you do.
여러분 안녕하세요. 베네필름 이준호입니다. 방금 전에 여행용으로 딱 좋은 휴대폰용 짐벌 DJI 오즈모 모바일 7과 7P가 새롭게 출시했는데요. 이 영상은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처음으로 DJI 신제품을 출시일에 맞춰서 업로드하는 첫 번째 영상이에요. 저는 오즈모 모바일 7P를 효로로몰에서 제공받고 영상을 제작하는 건데요. 여러분들이 효로로몰에서 제품을 구매해 주시면 저한테 수수료가 생기는 건 절대 아니지만 이렇게 출시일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제품을 소개해 드릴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이 영상 보시고 제품 구매하실 분들은 아래 더보기에 적어놓은 링크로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DJI 오즈모 모바일 7P 리뷰 시작해 볼게요. 우선 오즈모 모바일 7P의 구성품부터 보여드릴게요. 박스를 오픈하면 가장 먼저 오즈모 모바일 7P가 들어있는 파우치가 보이고, 작은 상자를 열어보면 휴대폰 충전 및 오디오 레코딩 케이블과 전원 케이블이 있고, magnetic phone clamp와 이번 오즈모 모바일의 핵심 부품인 다기능 tracking 모듈이 들어있습니다. 이 폰 클램프는 제가 사용하는 아이폰 기준으로 봤을 때 버튼이 눌리지 않는 디자인이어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이 폰 클램프를 사용하실 때 카메라 방향을 구분해서 사용하셔야 하는데요. 그래야 더 정확한 밸런스를 맞출 수 있으니까 꼭 확인해 주세요. tracking 모듈은 폰 클램프에 장착이 되는데 잠금 장치가 있어서 연결을 해제하실 때는 꼭 버튼을 누르고 떼주셔야 안전하게 해제가 가능합니다. 이번에 오즈모 모바일은 7 단품과 7P 두 종류로 출시가 되었어요. 7 단품에는 tracking 모듈, 내장 확장 rod, side wheel이 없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사실 이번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이자 장점이 다기능 tracking 모듈이기 때문에 만약 이번 시리즈 구매하실 예정이시라면 제가 오늘 보여드릴 오즈모 모바일 7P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오즈모 모바일 7P는 이렇게 클램프와 짐벌의 단자를 맞춰서 부착시키고 접혀있는 짐벌을 펼치면 자동으로 전원이 켜지면서 바로 짐벌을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어서 누구나 손쉽게 영상 촬영이 가능하게 되어 있어요.
여기까지 구성품과 가장 기본적인 동작 방법 알려드렸으니 이제 자세한 내용 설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 오즈모 모바일 7P를 DJI 미모 앱을 사용하지 않고 단독으로 얼마나 사용할 수 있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DJI 미모 앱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다루지 않았어요. 그래서 DJI 미모 앱을 활용하는 방법은 별도로 영상을 만들어서 자세한 내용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꼭 구독과 알람 설정 하시고 기다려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오즈모 모바일 6와 달라진 새로운 특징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하나씩 설명드려 볼게요. 첫 번째 특징, 다기능 트래킹 모듈이 생겼습니다. 사실 이미 다른 브랜드의 소형 짐벌에서 선보인 기술이긴 하죠. DJI가 한 발 늦긴 했지만 늦은 만큼 조금 더 좋은 성능으로 별도의 앱을 사용하지 않고 트래킹 기능과 제스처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게 된 것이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어요. 트리거를 한번 누르거나 이렇게 손바닥을 보여주며 트래킹 모듈이 초록색 표시등으로 바뀌면서 팔로우를 시작하고 V 모양의 제스처를 취하면 녹화가 시작돼요. 여기서 만약 구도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두 손의 엄지와 검지를 직각으로 세워서 팔로우를 정지시키고 원하는 위치에 가셔서 다시 제스처를 하면 이 구도 그대로 팔로우를 시작합니다. 따라서 스마트폰의 고화질 카메라 그대로 얼굴을 예쁘게 해주는 뷰티 카메라 앱, 라이브 방송, 영상통화 등에서도 모두 쉽게 트래킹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생긴 거죠. 여기에 더해서 이 모듈에는 조명 기능도 들어있는데요. 최대 40룩스의 밝기 조절과 2500K에서 6000K의 색온도까지 조절할 수 있어서 상황에 따라 조금 더 좋은 영상을 촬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 다기능 트래킹 모듈이 DJI 마이크 미니와 함께 사용할 수 있게 되어서 DJI 미모 앱에서 마이크 미니의 세부 기능도 설정할 수 있게 되었어요. 이 부분은 다음에 업로드될 미모 앱 설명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특징, 애플워치를 리모컨처럼 사용할 수 있게 되었어요. 이 기능도 역시 DJI 미모 앱과 함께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원격 모니터링뿐만 아니라 짐벌 원격 제어가 가능해서 짐벌의 각도 조절, 스마트폰의 수평 수직 전환, 그리고 액티브 트랙 등의 기능을 하기 때문에 셀프 촬영을 훨씬 더 편리하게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특징, 7세대 안정화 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 오즈모 모바일 6에서 많은 불만사항으로 나왔던 것 중 하나가 바로 상하 촬영 각도가 좁고 힘이 없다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7세대 안정화 기술이 적용되면서 짐벌의 피치축 토크가 향상되었고 오즈모 모바일 6 대비 상하 촬영 각도가 조금 더 안정적이고 넓어졌다고 합니다. 네 번째 특징, 오즈모 모바일 7P에도 내장 삼각대가 적용되었습니다. 이제 별도의 삼각대를 가지고 다니지 않아도 내장된 삼각대를 뽑아서 쉽게 오즈모 모바일 7P를 세워둘 수 있게 되었는데요. 3개의 발이 한꺼번에 뽑혀서 빠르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특징, 오즈모 모바일 6보다 조금 더 배터리 용량이 늘어서 최대 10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한데요. 역충전, 다시 말해 휴대폰을 충전할 수 있는 기능도 생겨서 더 활용도가 높아졌어요. 마지막 여섯 번째 특징이에요. 오즈모 모바일 7P처럼 스마트폰 짐벌을 사용하시는 분들 중 셀프 촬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DJI 미모 앱을 사용해서 촬영하면 짐벌에 빨간색의 녹화 표시등이 켜져서 셀프 촬영 때 녹화가 되고 있는지 확인하기가 쉬워졌어요. 이렇게 크게 6가지의 새로 생긴 큰 특징들이 있었고요. 기존 기능과 동일하거나 조금씩 나아진 부분들이 있는데요. 오즈모 모바일 시리즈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시청하고 계실 수 있으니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우선 짐벌 자체에 있는 M 버튼을 활용해 짐벌 모드 전환이 빠르게 가능합니다. 짐벌 모드는 4가지로 나눠지는데요. 우선 상하 좌우 카메라가 따라가지만 수평을 유지해서 인물과 풍경을 모두 촬영하기에 적합한 pan tilt follow 모드, 카메라가 좌우로만 따라가서 인물이 주인공인 촬영에 적합한 pan follow 모드, 상하 좌우 대각선 모든 방향 카메라가 따라가서 다이나믹한 무빙이 가능한 FPV 모드, 카메라가 원으로 빙글빙글 돌아가는 spin shot 모드, 이렇게 4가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21.5cm의 내장형 확장 로드가 있어서 셀피 촬영 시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고, 미모 앱 내에 hyperlapse, dynamic zoom, 파노라마 모드와 같은 여러 촬영 모드와 샷 가이드라는 메뉴를 통해서 초보자도 쉽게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요. 조만간 업로드될 DJI 미모 앱 활용편에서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오늘 이렇게 오즈모 모바일 7P에 대한 소개를 해드렸어요. 전용 앱인 DJI 미모 앱을 사용하지 않고 기본 카메라 또는 다른 카메라 앱만 사용했는데도 충분히 영상을 촬영하는 모습 보여드렸죠. 크기는 작고 파워는 강해지고 거기다가 정말 편한 트래킹 기능까지 가능해진 오즈모 모바일 7P. 일상에서 브이로그를 촬영하시거나 여행용으로 휴대폰용 짐벌을 찾으시는 분들, 그리고 휴대폰으로 영상통화 또는 화상회의를 많이 하시는 분들께 오즈모 모바일 7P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오즈모 모바일 7P와 DJI 미모 앱을 활용하는 방법 자세하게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만약 짐벌 구매하실 거라면 꼭 효로로몰에서 구매하셔서 제가 또 다른 신제품 빠르게 리뷰할 수 있는 기회 생기도록 도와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